이거 가만 보면은 어디죠? 아까도 얘기했죠? 외도 중증심리장애죠? 외도. 한 명은 외상 트라우마, 한 명은 중증심리장애. 그런데 외상 트라우마를 겪는 사람은 함께 살고자 하면은 뭐가 돼요? 함께 범죄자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가해 피해 개념 생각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치료 원리는 같아요. 치료 원리는. 그래서 외상 트라우마 있는 분들은 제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당신 잘못 아닙니다. 내가 계속 얘기를 해요. 당신은 뭘 그렇게 잘못 살았는데 왜 자기를 자책을 하고 왜 원망하냐고요. 제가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도요, 내가 옛날에 밥을 안 해줘가지고 그 밥 안 해주고 놀러 다니는 게 얼마나 행복했는데요. 밥 안 해주니까 외식하고 밥 안 해줘서 라면도 끓여 먹고 맛있고 즐거웠잖아요. 근데 그게 뭐가 그렇게 잘못됐는데요. 그래서 자기를 자책하지 마라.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에게 지금 외상 트라우마가 발생을 했으니 중증심리장애다 보다 이 사람 신경 쓰지 말고 제발 나나 되돌려 놓으세요. 일단 나를 내가 지금 이런 외상 트라우마에 마음 문제가 생겼구나. 그래서 의지를 갖고 노력을 해서 돈이 얼마, 내 인생 전부가 걸렸다니까요. 누구 인생도 내 아이들 인생까지 다 걸렸어요. 내가 뭘 해도 무조건 마이너스가 움직이는데 빨리 나를 되돌려 놔야 될 거 아니에요. 나로부터 인해서 파괴되는 나와 타인, 아이들 포함하는 이 타인들이 파괴되는 건 예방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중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나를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인생을 회복합시다. 제가 하는 마음치료의 기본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외도를 하고 있거나 상간자인, 외도하는 사람이 됐던 상간자는 기본이 뭡니까? 중증심리장애 아니면 위중증심리장애. 위중증심리장애는 어디로? 정신과로. 근데 저 치료 안 한다 그래요. 왜? 제가 잘못하면 죽어요. 무서워요. 그래서 위중증심리장애는 보내버리고, 왜? 중증심리장애로 완화시켜놓고 난 다음에 오세요. 그래서 중증심리장애가 됐어. 그러면 뭐라고 얘기해요? 당신의 잘못을 압니까? 너의 잘못을 아느냐? 뼛속 깊이까지. <coughs> 그래요. 죽지만 말자. 아픔 이해한다. 그러면 죄값을 치러야 되지 않겠냐? 잘해라. 힘들고 어렵지만 노력하고 참고, 왜 참을 수 있어야 돼요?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들은지를 아니까. 그래서 그걸 참고 견디고 이렇게 가면서 죄값 치르면서 잘해주고 더 잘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를 치료하고 난 다음에 상대가 그만해도 돼 웃으면서 과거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할 그날 비로소 내 인생이 되돌아오는 거예요. 이게 외도의 치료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게 외상 트라우마인 사람들은 어떡해요? 이거 지금 내가 무너지고 있는데 지금 상대를 다 얘기하고 있어요. 외상 트라우마인 사람들 지금 내가 돌아가야 돼. 안 그러면 내 아이들 내 인생 다 날아가요. 당연히 그 사람은 돌아올 생각이 없어요. 내가 잘못한 게 없으니까. 왜? 자기가 잘못했다 그러잖아요. 자기가 잘못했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되는 거고 그 사람은 깨달았어요. 깨닫긴 뭘 깨달아요. 그건 끝났다니까요. 자기를 합리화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전문가들 나와가지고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아, 외도는 섹스 문제래. 성으로 막 이상한 것도 있고 뭐도 있고 미쳤나 봐. 그거 아니거든요. 저 마음 문제예요. 그 섹스 문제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외도하는 사람들이에요. 상간자들이고. 외도는 부부 문제래. 부부가 갈등이 있으면 외도한대. 갈등 없는 부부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그 사람들이 외도하는 사람들이에요. 상간자들이고. 그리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외도, 그러면 소송 걸면은 돌아온대. 그 사람이 외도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바로 상간자들이에요. 상담을 하면은 치료돼서 회복을 할 수 있대. 뭐라고 얘기해? 미쳤나봐. 상담하면 할수록 다 무너지는데 그 사람들이 외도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들이 바로 외도를 부추기면서 결국은 자기도 꿀꺽 할 외도하는 사람이자 상간자예요. 그나마 나은 건 약을 복용하시면서 버티세요 하는 사람들이 그나마 나아요. 왜? 거기서 멈춰가지고 안 무너지거든요. 대신 회복은 없어요. 차라리 그 사람이 훨씬 나아요. 근데 나와가지고 외도는 유전이래. 외도를 바람이래. 아, 미치겠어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외도하고 있거나 또는 바로 상간자잖아요. 아니면 위중증 심리장애던가. 그 사람들이 나와서 전문가의 탈을 쓰고 방송이든 어디든 나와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여러분들 그게 안 보이세요? 그 사람들이 이 순서를 얘기하던가요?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다 무너뜨려요. 처음 보면은 마치 개선된 것처럼 해결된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결론은 뭐가 돼요? 가해자가 돼 있어요. 피해자가 가해자가 돼 있고 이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냥요. 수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아프고 힘들더라도 내 인생부터 되돌아갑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마찬가지예요. 네 잘못을 네가 있으나 잘못한 건 맞아. 그러나 돌아가야 될 거 아니냐.
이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자, 제발. 부부가 살다 보면 섹스리스 살 수 있는 거, 왜 건강한 부부는 섹스리스라니까? 그리고 건강한 부부는 티격태격 싸워요. 왜 그래요? 왜 싸워요? 스트레스 받으면 얘기를 해야 될 거고 상처 입으면 얘기하고 그러면서 티격태격거리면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 회복하고 하잖아요. 그렇게 살아가 건강하게 잘 살아오던 사람들인데 왜 전문가랍시고 그들을 왜 무너뜨리냐고요. 마음 문제 있을 때는 그런 식으로 돌아와서는 절대 안 돼요. 그걸 알게 됐던 것 뿐이에요. 왜? 마이너스 성에너지가 무조건 뭘 해도 무조건 마이너스 성에너지가 작용하기 때문에 마음 문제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항상 이게 치료에 관련되는, 그래서 성범죄에 관련되는 부분은 성범죄자는 중증심리장애예요. 피해자는 외상 트라우마. 그럼 결국 마음치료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조울증, 조증과 우울증을 넘나드는 조울증, 중증심리장애잖아요. 중증심리장애자들이에요. 얼마나 많은 게 파괴되고 자기를 파괴하고 타인을 파괴하고, 우울증을 느낄 때는 마치 피해자인 것처럼 하는, 그게 이제 피해자 코스프레 하는 거예요. 그게 조울증이 위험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멀쩡해 보이다가 갑자기 가는 거예요. 멀쩡한 사람 옆에 있다가 한 방에 가는 거고, 이게 말이 안 되는 일들이 벌어져 중증심리장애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중증심리장애 기본은 뭡니까? 우리가 뭐 병증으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 조울증, 관계중독, 외도와 연결이 돼 있죠. 관계중독, 외상트라우마, 이게 다 중증심리장애 일로 진행하는 거예요. 마음 문제란 뜻이에요. 이런 것들을 최소한 우리는 알고서 내가 어느 길, 아, 나는 이것 때문에 내 인생 다 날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냥 내 인생 끝난 거예요. 근데 나만 끝나는 건 상관이 없죠. 내가 말 한마디 할 때마다 내 아이들 인생도 다 날아가요. 나 때문에. 아, 난 아이를 위해서 최선을 다했대. 맞아요. 아이들을 박살내는데 최선을 다한 거죠. 아이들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과 아이들을 박살내는 거에 최선을 다하는 건 달라요. 내가 최선 다하는 건 맞아요. 마이너스 에너지로 가느냐, 플러스 에너지로 가느냐. 완전 다른 인생이 돼버려요. 근데 본인들은 몰라요. 내 최선을 다했으니까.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요. 외상 트라우마, 고통을 느낄 때가 치료할 때입니다. 가해자들도 자기 잘못을 알을 때는 뼛속 깊은 그 고통스러워하는 사람을 보면서 자기가 고통을 느끼는, 얼마 그게 막 아파요. 그냥요. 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게 느껴져요. 죽고 싶어져요. 그래서 남자들한테 뭐라고 얘기합니까? 철들면 죽는다 그러는 거예요. 깨달으면 죽음이 와요.
그리고 운이 좋은 사람들은 죽을 때 철들고요. 왜? 죽기 싫어가지고 고통스러운데 내가 살아온 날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철드는 것과 고통은 같은 겁니다. 그 크기가. 그게 느껴졌을 때 치료기예요. 똑같이 둘 다 다. 성폭력 관련되어 있는, 그리고 성범죄에 관련되어 있는 이런 것도 똑같은 원리예요. 원리는 같아요. 원리는. 그래서 우리는 어떤 현상이냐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을 평가하려고 하지 말고 그 사람이 인간의 삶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 그리고 내가 해야 될 거, 하지 말아야 될 거를 명확하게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얘기를 합니다. 부부간에는 안 살 거면 피해가해 개념으로 생각을 해서 완벽하게 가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부부로 살려고 마음먹으면 가해 피해 개념 생각하지 말고 나를 되돌려 놓고 그리고 네 죄를 네가 알렸다 할 수 있는 그날이 와야 된다는 뜻이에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